걱정할 건 한 개도 없어요. 방황을 했던 게 이때부터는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 집에서 절대 미역국 끓여 드시면 안 돼. 내 운기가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의 운이 다 많이 차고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돼. 안녕하세요. 향남아씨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용띠 운세입니다.
네. 네네.
또 벌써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용띠분들 남은 하반기는 좀 어떻게 보내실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러게요. 네네.
나이대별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스물다섯 살 되신 우리 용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스물다섯 살 분 이분들이 고집 되게 세요.
음,
어떻게 보면 사춘기 아닌 십이춘기가 왔거든.
네.
동으로 가면 서로 가고 서로 가면 남으로 가고 왜 머리가 똑똑한 걸로만 자기가 생각하고 있어.
네. 음,
이분들이 진짜 판검사, 변호사, 의사 뭐 이런 걸로 좀 해야 되는 그런 형국이야.
음,
이분들도 재주는 많고 머리는 되게 좋고 똑똑한데 이분들도 고집이 되게 세요.
음,
어, 이래서 스물다섯 살은 올해 부모가 가라는 대로 안 가고 내가 원하는 대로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
음,
근데 부모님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분들은 그냥 내비두세요. 자기네들이 알아서 다 잘하잖아요.
음,
근데 너무 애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분들이 좀 약간 삐딱선을 탔다 그럴까? 아, 그래서 올해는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마음고생이 좀 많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
음, 음, 어,
근데 지금 마음 잡았어. 잡아갖고 지금 시험을 본다든지 뭐 합격을 한다든지 뭐 이런 운기가 많이 열렸다고 보면 돼.
음,
그래서 스물다섯 되신 분들, 용띠분들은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세요. 그 기회가 왔으니까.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시험을 보든지 부모 얘기 그렇다고 듣지 말라는 거는 아닌데 지금은 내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갔으면 좋겠어. 인생은 이제는 자기가 개척하고 자기가 살아야 되는 그 시기란 말이지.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운이 들어온 거고 기회가 온 거야. 그래서 이분들은 자기가 원하고 뜻하는 대로 갔으면 좋겠고 후반기서부터는 되게 좋은 일이 많이 하죠. 이 방황을 했던 게 이때부터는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스물다섯 분들 힘내시고요. 어, 이제 애기 아니야. 성인이지. <laughs> 그러니까 본인들의 인생은 본인들이 개척했으면 좋겠어. 응.
좀 이렇게 자녀분들의 진로의 문제를 갖고 좀 찾아오시는 부모님들도 많아요.
아, 그렇죠. 같이 오셔갖고 제가 혼내신 분이 있어.
아, 그래요?
어, 아, 너는 의사가 돼야지 막 이러는데 얘는 다른 거 하고 싶어. 작가가 되고 싶다든지 글을 쓰고 싶다든지 막 이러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미술을 배우고 싶대. 근데 엄마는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엄마 생각 인생을 사는 게 아니고 그럼 엄마가 공부하면 되잖아. 어, 내가 그랬어. 엄마가 공부해. 왜 얘한테 엄마가 못한 거를 강요를 하냐고. 그래갖고 애도 울고 엄마도 울고 간 적이 있어. 어, 그 이럴 때는 좀 내비둬. 엄마도 그때 당시에 어머니 말 들었을까? 내가 이렇게 얘기했거든. 그래서 얘한테는 꿈이 많고 지금은 젊으니까 이것저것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부모 강요로 가냐고. 그래서 부모님 되게 혼난 적이 있어. 그러니까 부모님들 제발 냅두세요. 이분들이 알아서 가야 넘어지기도 해야 일어서는 거 아니야? 왜 자꾸 올바른 길만 가라 그래? 이런 사람들이 한번 삐딱선 타면 걷잡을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내비둬요.
음, 그럼 자기네가 알아서 잘합니다. 음.
선생님께서 또 워낙 정말 명쾌하게 또 해답을 내려주시는 분이니까 혹시 뭐 문제를 안고 계신 분들은 선생님 통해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서른일곱 되시는 우리 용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아, 용띠분들 서른일곱 화이팅! <laughs> 이분들 십 년 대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은 운기가 되게 괜찮다고 얘기해. 그럼 뭐 우리 손님들이 반문하시는 분이 있어서, 아, 그럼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나요? 막 이러는 거야. 그거는 노력 안 하고 배짱이 아니야? 누워있다고 되는 건 아니냐. 운이 들어왔을 때 자기가 더 노력을 해야 주위 사람이고 뭐고 도와줄 마음이 있어. 엉망장자가 있으면 뭐해. 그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데 이분들한테는 운기가 차고 들어왔기 때문에 도전도 하고 이거 하고 싶으면 이것도 하시고 저것도 했으면 좋겠고, 십 년 대운이 들어왔을 때는 귀인들도 도와주지만 내 운기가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의 운이 다 많이 차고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돼.
어, 십 년 대운이라고 하면 진짜 어마어마한 표현 같은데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어, 그렇죠. 시작이죠.
음, 그래서 좀 어떻게 남은 하반기를 잘 보내야 이런 십 년 대운이라는 기회를 잘 잡을 수 있을지 어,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이분들은 좀 밝은 옷을 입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음. 좀 어두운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이분들은 구석탱이 이런 걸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지 말고 앞으로 좀 나오세요. 음. 앞으로 좀 나오시고 밝은 옷 이런 걸 좀 입고 다니시면 운이 너무 좋으셔요. 음. 그래서 밝은 계통의 걸 뭘 하나 가방을 갖고 다니던지 밝은 옷을 입던지 하면 운기가 너무 여기저기서 도와줘요. 그럼 금전운도 들어오죠. 어, 올해 뭐 사업을 계획하셨으면 사업운도 들어오니까 걱정할 건 한 개도 없어요. 내가 얘기한 것처럼 밝은 옷을 입고 다녔으면 좋겠고, 아, 밝은 옷 싫어요 그러면 내가 가방이라든지 아니면 가방 속에 밝은 걸 좀 하나 갖고 다니면 되게 운이 많이 차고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금전 뭘 걱정해요. 응, 금전이랑 이런 이분들이 이상하게 돈 돈 돈 돈 거리거든. 음. 나이는 어린데 욕심이 되게 많아. 한 개 갖고 성이 안 차 두 개, 세 개를 가져야 돼. 근데 지금은 두 개만 가지고 가세요. 그리고 내년에 또 하면 되죠. 올해 왜 다 끝내려고 그래?
앞으로 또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거니까.
그렇죠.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일 년에 하나씩 갖는다고 생각하세요. 어, 그럼 괜찮잖아.
어, 너무 부러운데요.
음.
<laughs> 좋습니다.
<laughs> 응.
그 다음으로 이제 마흔아홉 되시는 우리 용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마흔아홉 수는 올해 운전 조심하셔야 돼. 사고수가 있더니 이분들한테는 간제구설이 있어요. 경찰서 간다든지 법원에 간다든지 뭐 송사 휘말린다든지, 그리고 내 거 아닌 남인 일 도와줄래다가 내 덤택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저 사람 야 바깥에서 좀 망 좀 봐줘 하다가 저놈이 그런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억울한 일을 좀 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후반기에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이분들한테 가장 안 좋은 건 시월 달, 십일월 달이에요. 그래서 시월, 십일월 달은 앞에 나서지 말고 누가 도와달라고 좀 조심하시고요. 운전 같은 거 좀 조심해서 밤에 누가 불러내거나 이러면 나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분들한테 사고수, 다치는 수, 그리고 억울한 일 당하거든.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밤길 조심해야 돼.
어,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피해가는 것도 정말, 네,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되게 안 좋은 수야. 어. 음, 음. 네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예순 하나 되시는 우리 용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올해 환갑이었잖아. 옛날 같으면 환갑잔치 <laughs> 했을 텐데 지금은 젊은 거란 말이지. 아, 그리고 이분들한테는 운은 차가 들었어.
음,
근데 생일밥은 절대 집에서 먹으면 안 되는데.
어, 그건 어떤 걸까요?
아, 왜냐면 운이 좋을 때 귀신이 또 두구두구두구 막 이렇게 다닌단 말이지.
음,
그래서 생일밥 잘못 먹으면 아플 수도 있고 생일밥 잘못 먹고 다치는 수도 있어.
음, 음,
왜? 귀신이 시기한다고 생각하면 돼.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차라리 외국 나가든지 해외 나가든지 안 그러면 제주도라도 갔다 온다든지 가족여행을 한다든지 집에서 밥 안 먹고 그런 걸로 여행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
어, 집에서 절대 미역국 끓여 드시면 안 돼.
음,
이런 분들은 몸이 아프다든지 다친다든지 집에서 좀 밥을 먹으면 안 좋은 일이 자꾸 생길 수 있으니까 나가서 드셨으면 좋겠어요.
아, 어, 그것도 일종의 비방법인 거예요.
비방이죠.
어,
안 그러면 미리 전에 미리 생일잔치를 한다든지. 아, 그렇게 하면 괜찮아.
음,
음.
생일만 잘 피해가면, 네,
어, 되게 좋죠. 네. 그러니까 생일날만 집에서 안 드시고 그러면 이분들한테는 좋은 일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재라도 나쁜 거는 아니고 어, 육십일에 다 안 좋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음,
환갑성수가 운이 들어오려면 더 좋은 수니까요.
음, 좋습니다. 이렇게 나이대별로 우리 용띠분들 운세 알아봤는데요.
네네.
또 우리 용띠분들이 나가는 삼재다 보니까 좀 걱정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응, 응. 네네네.
선생님께서 또 한마디 해주세요.
이분들은 올해 물 조심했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여름 다 지났잖아요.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거는 다 겪고 넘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후반기에는 되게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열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갖고, 아, 이제부터 나는 운은 좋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운이 막 들어오니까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좋은 일만 생겨요. 그러니까 좋아, 좋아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잖아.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좋습니다.
아, 그럼요.
남은 하반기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